내가 처음 이제 강의를 어디서 시작했냐면 대치동에서 시작했는데, 내가 이제 미국에서 대학을 나왔잖아. 그래서 미국 갈, 대학 갈 때 뭐 하니? 에스에이티 시험 볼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에스에이티를 어, 미국 수능인데 에스에이티를 그 준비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했는데 그 중에 뭐가 있냐면 writing 수업이 있습니다.
아, 수능, 미국 수능이요?
Writing 수업. 근데 걔네들은 미국에서 살고 있는 애들이 그런 애들 말고 한국에 사는데 writing을 써야 돼. 얼마나 힘들겠어. 그치? 그래서 걔네들한테 이 수업을 처음에 했거든? 했을 때, 아, 저렇게 쓰면 다 되는구나. 자, 너네 서술형 할 때 진짜 도움될 수 있고, 앞으로 너네 교과서 본문 외우지? 모의고사 본문 외울 거 아니야? 그때 너무너무 도움될 수 있는 것들을 지금 다 알려줄게. 알았지? 자, 내가 아까 형용사 어디, 어디, 어디에 온다 그랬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뒤에 온다 그랬지. 그치? 명사 뒤에 오는 게 형용사인데, 봐봐. 선생님, 그러면 주어 자리에는 뭐가 올까요? 명사만 옵니다. 그치? 기억하세요. 주어 자리에는 뭐가 온다? 그래서 주어 자리에는 일 번 명사나 뭐가 올 수 있다? 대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주어 자리에는 명사나 대명사, 민건이나 he, 이건 오면 돼. 됐지? Desk, door 이런 건 나오면 되는 거든. 명사나 대명사 나오면 되고. 두 번째, 동사 앞에 to를 붙이잖아? 그럼 to부정사입니다. 그럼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품, 품사가 변한다는 얘기지? 자, 뭘로 변할까?
동명사.
명사로 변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To부정사의 무슨 적용법?
명사적.
명사적용법. 아니, to부정사에 명사, 형용사, 부사 있잖아. 얘는 무슨 적용법일까?
명사적.
명사, 주어 자리에 to부정사 있으면 무조건 명사적용법이지. 세 번째, 아까 동사 자리에 뭐 붙였어? 뭐 동사 앞에 to를 붙였지? 이번에 뭐 붙여볼까? Ing 한번 붙여봐야지. 동사 ing 한번 붙여봐야지. 그럼 얘는 이름이 뭐지?
동명사.
그렇지, 동명사. 얘도 명사네? 어? 그럼 주어 자리에 지금 명사, 대명사, 명사적용법, 동명사 다 들어갔네? 되니? 여기까지 모르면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에 하지 마세요. 알았지? 자, 네 번째. 얘가 진짜 헷갈리지? 얘가 진짜 헷갈립니다. 나 이제부터 명사 뭐 했어? 명사, 대명사, 명사구, 명사구 했지? 이제 명사절 할 차례지? 자, 명, 절은 뭐다? 주어 동사가 있는 게 절이라고 합니다. 알았지? 따라하세요. 이건 이렇게 외우면 돼. 따라하세요. What that if S V. 따라하세요. What that if S V. What that if S V. 아, 미안. 여기 주어도 되고 목적어도 되고. 알았지? 어, 목적어 되고 보어도 됩니다. 알았지? 어, 따라하세요. What that if S V.
그래서 what이나 that이나 if나 whether 나오면 물론 주어 자리에 있을 때는 if는 안 됩니다. 이건 그냥 그냥 알아도 하고 뒤에 주어, 새끼 주어, 새끼 동사가 나온 경우가 있거든. 얘네는 주어 자리로 쓸 수 있습니다. 전부 다 해석은 뭐뭐 하는 것 혹은 뭐뭐인지, 그치, 인지 아닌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봐봐. 자, what I love 해석. 내가 좋아하는 것은 is you, 너다. What I love가 주어라고, what I love가. 됐니? 근데 that은 뭐 어떤 특징이냐면 what은 선행사가 있어 없어? 없고 뒷문장이 불완전하거든? that은 선행사가 없는 대신에 뒷문장이 완전하다고. 아, 모르면 나중에 하세요. 접속사 that이니까. 얘도 선행사가 없고 뒷문장이 완전한데 몰라도 되고. 오케이? 모르면 이거 심각한 거야, 진짜. 모르면 진짜 심각한 건, 한 겁니다. what은 선행사, 이런, 이런 거 얘 이름 뭐라고 하지? 선포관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라고 하지, 그치? that은 접속사 that이라고 합니다. 선행사가 없고 뒷문장이 완전해. 알았냐? 이거 개괄적인 거 한 거니까 디테일한 건 나중에 해줄 거야. 알았지? GnS 학원 유튜브 들어가면 다 있어. 관계대명사 들어가서 보세요. 어떻게 보라고? 자, 어떻게 보면 돼? <laughs> 어떻게 보면 돼?
예.
누워서 봐, 누워서. 누워서 보라고.
아, 누워서 보라고요?
어, 누워서 봐, 누워서. 자기 전에. 한 번만 보는 것만 한 게 어디니, 진짜. 그치?
그쵸.
자, 보세요. 봐봐. 다시, 다시. 명사, 대명사, 주어, 원. to부정사의 무슨 정의법? 명사정의법. I, ing, 동명사, what that if S V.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면 되고. 마지막 오 번. 얘들아, 의, 주, 동. 와, 어디서 많이 봤다. 뭐니?
아, 뭐더라, 이거?
간접 의문문. 기억나? 간접 의문문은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다. 목적어 자리에도 올 수 있고. 우리 항상 목적어 자리에만 봤지. I wonder who you are. 네가 누군지 나 궁금해. 항상 목적어 자리 거 봤잖아. 되니? 되니? 근데 who you are 해서 주어 자리. 너가 누구인지는 은는이가 붙으면 주어 아니야? Who you are. 너가 누구인지는 is none of my, none of my business. 내 관심사가 아니야. 뭐 이런 거. 오케이? 다시 조금 빨리 나오고 있지만 요게 그렇게까지 중요한 건 아니야. 알았지? 해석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고 나중에 작문을 하는데 엄청난 도움 될 거야. 되니? 자, 그래서 의주동 이런 걸 뭐라고 한다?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얘네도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한다? 명사 명사절이라고 하는데 얘들아, 내가 이거 알려주는 이유 해줄게. 봐봐. 여기 보세요. 봐봐.
처음 명사 나왔어. 무조건 주어입니다. 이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어. 처- 처음에 명사 나오잖아. 무조건 주어야. 그냥 은는이가 붙이면 돼. chair 나오면 무슨 뜻이야?
의자.
의자는 해야지. 은는이가. 의자는. teacher 나오면 선생님은 이거 나왔잖아.
선생님.
근데 in my room 나오면
네.
in은 명사가 아니잖아. 그래서 얘는 주어가 아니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아? Reading a book 뭡니까?
책 읽는
책을 읽는 것은, to read a book 책을 읽는 것은, 나 봐라. What I read 해서 내가 읽는 것은, that I read a book 뭡니까? 내가 책을 읽는 것은,
읽는 책. 아, 내가 책을 읽는 것은
whether I read a book 내가 책을 읽지 읽는지 안, 안 읽는지는. 그다음 의문사, 주어, 동사 이것도 주어 자리에 올 수 있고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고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지. 되니? 이거 어렵냐 얘들아? 이게 진짜 어렵지 않은 것 같아. 됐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주어 뒤에는 뭐가 온다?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오겠지. 되니? 목적어 뒤에는 형용사가 오겠지. 보어 뒤에는 형용사가 오겠지. 그치? 첫 번째, 여기는 뭐가 올 수 있냐면 당연히 형용사나 형용사나 형용사 구가 옵니다. 알았지? 이거랑 똑같네. 명사, 주어 자리 명사나 대명사 오는 거나. 그치? 집중. 두 번째. 천재적으로 만들었습니다. two가 number two니까 이 번에 놓은 거야. 아, 대단합니다. 그럼 여기 이 번에 뭐가 나올까? to부정사 나옵니다. 얘는 무슨 적용법? 아, 천재들. 됐어? 세 번째, 봐봐. 잘 봐보세요. 얘들아, 아까 동사에다 to 붙였지? 동사에 to 붙였더니 명사나 형용사로 바뀌었지? 그래서 여기는 명사 하나 가져가고 여기는 형용사 하나 가져왔지. 동사에 ing 붙이면 뭘로 바뀌니? 명사나 형용사로 바뀌지? 이 명사 이름이 뭐다? 동명사고 형용사 이름이 뭐다? 기억 안 나는 거야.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 현재 분사, 현재 분사, 현재 분사. 그래서 ing가 붙으면 얘, 이때는 동명사인데 이때는 현재 분사야. 근데 얘, 얘랑 같이 짝꿍 맨날 같이 나오는 애 누구 있어? 피피 있지? 얘는 과거 분사입니다. 예를 들어볼게.
난 제가 제일 싫어.
예를 들어볼게. 나 주어 먼저 얘기한다. The man 해서 그 남자 sitting on the bench.
시 아니야.
벤치에 앉아있는으로 끝나잖아. 벤치에 앉아있는 그 남자 아니야? 그러니까 벤치에 앉아있는 그 남자 아니야? 됐어? 요거 괄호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에요. 왜? 이 괄호 다음 뭐가 나오니까? 동사가 나오잖아. 그래서 벤치에 앉아있는 그 남자는 is my father. 내 아빠다. 이게 동사를 찾는 게 졸라 중요한 거야.
오케이? 동사는 이 문장이 뭐다? 중심이니까 동사를 제대로 찾아주는 게 해석을 하는 첫 번째 기, 길입니다. 주어를 찾아주고 동사를 찾아주고. 그럼 주어와 동사 사이에 뭐가 있을까? 형용사가 있겠지. 얘를 지금 빨리 찾아서 없애줘야 돼. 얘를. 네 번째, which나 who나 that 같은 거. 얘는 앞에 있는 뭘 꾸며준다? 선행사는 명사지. 그치? 그럼 which, who, that 관계 대명사라고 하지. Where, when, why, how는 뭐라고 합니까? 그렇지. 그래서 관계 대명사나 혹은 관계 부사는 얘는 엄밀히 따지면 형용사입니다. 해석은 뭐뭐 하는으로 하면 되고, 됐지? 그런데 얘들아, 관계 대명사랑 관계 부사는 관계부사 뒷문장 완전하지? 뭐 주어 동사 있겠지, 그치? 맞아? 그래서 얘는 형용사 구일까 절까? 절일까? 형용사 절이겠지, 그치? 오케이? 다섯 번째. 전치사, 명사, 구. 전명구. 전치사, 명사구는 얘들아, 전치사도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봐봐. The woman in my room 해석해봐. The woman in my room 해석해봐.
여자가 내 방에.
여자가 내 방에 있다? 변태 새끼야.
맞잖아요.
너가 지금 여자가 내 방에 있다라고 했지? 그럼 영어로 해볼게. The woman is in my room. is가 있어야지.
내 방 안에 여자.
그러면 the woman in my room은 내 방에 있는 여자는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어?
외우지?
The woman in my room. 내 방에 있는 여자는 is my sister. 나의 동생이다. 이런 거지. 오케이? 전치사 명사구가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다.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이건 제일 쉬워. 콤마 콤마도 형용사입니다. 이런 거 무슨 콤마? 동격 콤마라고 하지. 뭐라고 한다? 동격 콤마. 예를 들어서 용진 who is famous 이게 하지 말고 용진 famous teacher. 뭐다? 유명한 선생님인 용진은 이겁니다. 됐지? 얘들아, 그래서 여기 잠깐, 잠깐 보세요. 지금 얘들아, 명사 우리 같이 했거든? 명사 그냥 대충 봐. 형용사가 진짜 중요한 거야. 형용사를 빨리 괄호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 그러면 문장이 너무 깔끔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문장이 지저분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어. 내가 나중에 수능, 수능 문제를 내가 보여줄게. 수능 문제를 보여주면 어떻게 되냐면 주어가 띵 나왔는데 주어도 긴데 이렇게, 이렇게 동사도 이렇게 길어. 그 다음에 동사 나왔겠지, 그치? 그다음 목적어 나왔는데 목적어가 또 이렇게 길어. 그럼 이 긴 문장을 다 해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주어는 목적어를 동사한다. 요 정도만 해도 정말 이거는 문장이 깔끔하게 끝나거든. 오케이? 이 형용사를 찾아내는 게 진짜 중요한 거야. 그 연습도 해줘야 돼. 알았지? 그 연습을 해야 모의고사가 눈에 들어오고 나중에 서술형도 잘 쓸 수 있다. 오케이? 서술형 잘 쓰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우리, 우리 서술형 그, 너네 고등학교 들어가면 서술형 그 못 써갖고 틀린 경우도 엄청 많아. 자, 이제 정리합니다. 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는 무조건 뭐? 명사. 오케이? 첫 번째. 첫 번째 시작. 명사, 대명사가 들어올 수 있지, 그치? 두 번째 시작. 투부정사의 명사적용법. 삼 번 시작. ing 동명사. 사 번 하나, 둘, 셋. What, that, if, 에스브이. What, that, if, 에스브이. 됐지? 오 번 시작. 의문사 에스브이. 간접의문. 형용사 일 번 시작. 형용사나 형용사구. 이 번은 투부정사의, 삼 번은 또는 얘는 관계대명사랑 관계부사, 얘는 전명구, 그 다음 마지막 콤마 콤마.